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21장 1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주님의 천사가 갓을 시켜 다윗에게 이르기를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서 주님의 제단을 쌓아야 한다 하였다. 다윗은 갓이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한 말씀을 따라서 그곳으로 올라갔다. 그때 오르난은 밀을 타작하고 있었다. 오르난은 뒤로 돌이키다가 천사를 보고 그의 네 아들과 함께 숨었다. 그러나 다윗이 오르난에게 다가가자 오르난이 바라보고 있다가 다윗인 것을 알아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였다. 다윗이 오르난에게 말하였다. 이 타작마당을 나에게 파시오. 충분한 값을 지불하겠소. 내가 주님의 제단을 여기에 쌓으려 하오. 그러면 전염병이 백성에게서 그칠 것이오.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그냥 가지십시오. 높으신 임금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하십시오. 보십시오. 제가 소는 번제물로, 타작기구는 땔감으로, 밀은 소제물로 모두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오르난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내가 반드시 충분한 값을 내고 사겠소. 그리고 주님께 드릴 것인데 내가 값을 내지도 않고 그대의 물건을 그냥 가져가는 일은 하지 않겠소. 또 거저 얻은 것으로 번제를 드리지도 않겠소. 그래서 다윗은 그 터 값으로 금 600세겔을 오르난에게 주고 거기에서 주님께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주님께 아뢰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하늘로부터 불을 번제단 위에 내려서 응답하셨다. 그리고 주님께서 천사에게 명하셔서 그의 칼을 칼집에 꽂게 하셨다. 그때 다윗은 주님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그에게 응답하여 주심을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렸다. 그때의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주님의 성막과 번제단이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은 주님의 천사의 칼이 무서워 그 앞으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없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죄인인 우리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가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나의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예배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드리는 예배가 나의 모든 것을 드리고 나의 최고의 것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나를 만나 주시고 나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